수학 한 문제라도 풀고 싶습니까? 나만 믿으세요. 선생님만 믿어요. 네, 나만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강의입니다. 앞단에서 배웠던 게 뭐였다? 유, 무였다. 자, 두 번째 강의는 뭐냐면 선생님 조금 긴장이 되는 게 두 번째 강의가 조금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음, 눈팅했다가 한 번 더 듣다가 반복을 한 두세 번 하셔야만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많이 어려워요? 조금 헷갈리는 말들이 몇 개 나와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강의에서는 그 헷갈리는 단어를 다 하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뭐 한다? 빠밤. 제곱이요? 제곱이요? 네. 빠밤. 제곱근이요? 뒤에 똑같은 말 아니에요? 야야, 눈 뜨고 보세요. 제곱이랑 제곱근은 말이 비슷한 듯 달라요. 그 다른 게 왜 다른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고싱, here we go! 자, 본격적으로 개념 설명할 건데 쫄지 맙시다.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따라라 따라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 따라라라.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게 뭐였죠? 제곱이요! 어, 맞냐 이거? 야, 방향 맞냐? 그냥 봐라. 알겠죠? 어, 제곱이요! 네, 제곱입니다. 두 번째 보여드린 건 뭐였죠? 제곱근이요! 우와, 이 책 장난 아니죠? 많이 준비했습니다. 됐죠? 빠밤. 자, 이제 제곱근과 제곱의 차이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되게 되게 쉬워요. 다들 쉽다고 하는데 어려워요. 맞아, 이거 어려워. 됐냐? <laughs> 됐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흔한 예가 뭐가 있냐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자, 삼을 제곱을 하면 얼마다? 구요. 아, 이 정도는 선생님 기본이죠. 근데 이거랑 얘랑 무슨 차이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왜 똑같은 걸 두 번 써요? 다른 말이라면서요. 어. 자, 내가 설명할 건 뭐냐면 제곱이란 말을 물어봤을 때 정답이 누구인지, 제곱근이라고 물어봤을 때 정답이 누구인지 그 차이만 알면 여러분은 헷갈리지 않아요. 자, 해볼게요. 자, 제곱이라고 할 때 정답은 누구다? 에이, 당연히 구죠. 맞아요. 그럼 얘는 뭘까? 얘도 구일까? 야, 다시 보자. 제곱, 제곱근이야. 아, 사실 이거는 한문에 섞여 있기 때문에 조금 헛갈릴 수 있으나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들어가자. 제곱근은요, 어떤 숫자를 제곱해서 얘가 나올까? 그 근원이 되게 하는 숫자를 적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정답은 아, 삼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험 볼 때 제곱, 제곱근 말이 헷갈리면 맞아. 제곱은 제곱을 되는 거니까 숫자가 커지는 게 정답이겠지? 그러면 반대로 제곱근은 뭐다? 숫자가 작아지는 게 정답이 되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학교 시험 문제에 하나가 나와요. 뭐냐면 야, 이거 풀어봐. 구의 제곱근 누구누구니? 잠깐만, 또 헷갈려. 아, 제곱근이다. 구의 제곱근은 구구 팔십일인가 삼인가 헷갈리죠? 스톱. 잠깐 호흡 한 번만 하세요. 아, 맞아. 제곱근이니까 제곱은 숫자가 커지는 게 정답이라 그랬지? 근은 뭐다? 아, 작아지는 거 맞아. 그러면 제곱을 해서 구가 되는 게 정답이겠네? 맞아요. 그래서 정답은 누구다? 네, 끝난 거 아니에요? 왜 이래? 왜요? 야, 플러스 삼만 제곱한다고 구가 나오겠니? 아, 맞다, 맞다, 맞다. 누구도 있어. 맞아요. 마이너스도 있었어. 그래서 제곱근의 정답은 빰빰. 뿔마로 두 가지야. 그런데 이제 뭐 하세요? 똑같은 문제 왜 또 쓰세요? 얘들아, 자세히 봐라. 위, 아래가 뭔가 문제가 다르다. 단어에 뭐가 하나가 빠졌어. 어? 의요. 맞아요. 여기는 의란 말이 없어요. 그럼 정답이 달라져요? 맞아요. 달라져요. 왜요? 의라는 말은 잠깐만 어려운 말만 쓸게. 의라는 말은 수학에서 곱하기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챙겨줘야 돼요. 그런데 의의가 없다. 이거는 그냥 언어적인 뜻이기 때문에 숫자, 대표적인 숫자 삼만 적으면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요. 이죠. 이죠. 그냥 하나만 기억하자. 뭐요? 의의가 있으면, 아, 뿔마요? 맞습니다. 의의가 있으면 뿔마. 의의가 없니? 네. 그러면 플러스만 써라 이 뜻이에요. 알겠죠? 우리 이것만 기억합시다. 됐어요? 자, 비슷한 문제들 우리 하나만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자, 앞에서 배웠던 어떤 거? 빰빰빰빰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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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들 몇 개만 풀어보고 이 단원 정리하겠습니다. 빰빰. 자, 학교 시험에 나오는 것들만 한번 제가 해볼게요. 첫 번째, 일 번 삼십육의 제곱근은 육이다. 맞으면 오, 틀리면 X. 망설이지 마. 이 침묵은 뭐지? 이 침묵은 뭐지? 아니야. 당황하지 마. 의의가 있어. 의의의 별표. 우리는 수학을 풀 때 조금 천천히 풀자. 왜? 빨리 푼다고 뒷문제 어려운 걸, 어, 이렇게 풀 수 있지는 아직은 안 될 것 같아. <laughs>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첫 문제 한번 천천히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의의가 있어요. 맞아요. 의의가 있으면 반드시 뿔마가 붙어야 돼. 얘는 뭔가 허전해요. 맞아요. 뿔마가 없어요. 고로 이 말은 어떻다? 틀렸구나 라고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두 번째. 빠밤. 오는 이십오의 제곱근이다. 맞으면 오, 틀리면 X. 아, 선생님, <laughs> 의의가 있으니까 앞에 뿔마 붙는 거 아니에요? 음, 아니야. 아, 뭐예요? 아까 의의가 있으면 뿔마가 붙는다면서요. 야, 주어가 누구니? 갑자기 주어를 왜 말씀하세요? 수학 시간에? 미안해. 미안하다. 근데 어떡하니? 봐봐. 지금 이 문제의 주인공은 이십오가 주인공이? 아니야. 아까 일 번 같은 경우에서는 삼십육이 제곱근은 얘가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의의가 되게 중요했어. 그러나 지금 이 번 같은 문제에서는 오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오가 이십오의 제곱근인지만 알면 되는 거예요. 아, 한마디로 이 문제에서 주인공은 오구나. 맞아요. 오가 제곱을 해서 이십오 나오니? 그럼 당연하죠. 그럼 이건 맞는 말이다, 틀린 말이다. 아, 맞는 말이요? 네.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이제 벌써 마지막 문제예요. 선생님, 더, 더 풀고 싶어요. 문제집 사서 푸세요. 됐죠? <laughs> 자, 삼 번 들어갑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자, 긴장해라. 문장 나온다. 문장. 문장 나온다. 우리 난독증, 언어 두려움증 있죠? 괜찮아. 천천히 해볼게요. 제곱근은 두 개이다. 오, X 두근두근 두근두근. 에이, 찍자. 확률 이분의 일인데. 야, 야, 야. 하나라도 더 맞자. 됐죠? 볼게요. 모든 수. 근데 제가 찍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찍는 팁. 뭐예요? 수학에서 웬만하면 모든 이란 말이 나오면 조금 긴장하세요. 수학은 웬만하면 모든 이라는 것은 잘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리까리 가리가리 하다면 모든 이란 말 나오면 에이, X라고 써도 절반은 맞아요. 그럼 절반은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볼게요. 자, 그래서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다. 선생님, 아까 의가 붙으면 뿔 말하면서요. 그러니까 두 개지 않을까요? 아니야. 왜요? 누구 있어? 아, 영이 있구나. 맞아. 영의 제곱근은 영 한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영 하나 때문에 어떻다? 맞다, 틀리다, 틀리다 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 개의 문제가 학교 시험 문제에 대표적으로 항상 나오는 유형입니다. 괜찮죠? 다시 이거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관련된 문제는 어마무시하게 문제집들이 많으니까 꼭 반복하기. 알겠죠? 오케이, 문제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어렵고 아리까리 했었을 겁니다. 너무 이해가 돼요. 맞아요. 왜냐면 이 단어들이 그렇게 친밀한 단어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 당황하지 말고 계속 반복해서 이 단어들이랑 한번 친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거 또 나와요? 제곱근이 루트기 때문에 여러분이 대학 가는 그날까지 나오지만 개념 요거 조금만 고생합시다. 알겠죠? 자, 어, 뭐라고요? 제곱이랑 제곱근 서로 같은 말 아니야. 다른 말이야. 제곱은 커지는 숫자, 제곱근은 작아지는 숫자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어김없이 제곱이란 말을 어떻게 머리에 예! 박아 놓으시고 제곱근이라는 말을 머리에 박아 놓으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한 번 더 강의를 들어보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집들 사가지고 문제를 많이 많이 풀어보는 게 최고예요. 좀 버거울 수 있겠지만 저희 영상 보시면서 다시 한번 듣고 듣고 하시면 언젠가는 여러분의 것이 될 겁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Here we go! 고생하셨습니다.